This is eighteenth Avenue.
집 귀여워했더니 귀여운 집 안 나와.
코니아일랜드 이제 근처에 있는 어, West Eight Street Station에서 하차를 했고요. 어, 전철역. 코니아일랜드 역이 있긴 한데 코니아일랜드 유원지에서 좀 더 멀어요, 오히려. 구글맵으로 보니까 여기서 내리라고 하고, 그래서 날씨가 계속 날씨 핑계를 대는데 진짜 날씨가 진짜 그지가 않네, 진짜로. 아니. 오, 장난 아니, 장난 아니네. 여기 분위기는 오이도 앞에 있는 유원지 그런 느낌인데, 오이도, 오이도, 어, 하여튼 그런 느낌인데, 아, 오이도 같기도 하고 월미도 같기도 하고, 어, 월미도가 가장 비슷하겠다. 지금 이쪽 편에는 되게 낮은 건물들, 일 층짜리 건물들에 여러 가게들이 있고, 오, 저 일 층에 댄스 뮤직 레슨 이런 학원이 있네. 되게 신기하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어뮤즈먼트 파크, 그러니까 여기 뉴욕의 월미도인 것 같습니다. 와, 이거 되게 특이한 광경이다. 열차가 일, 이 층으로 다니네. 되게 특이하다. 좀 특이해서 한번 찍어봤고, 여기 이런 멋진 현란한 전광판이 있는 놀이동산, 놀이동산인데, 어, 원래는 대관람차를 타려고 했는데 날씨가 너무 별로여서 타도 의미 없을 것 같아서 일단 간단하게 구경만 하고 그냥 브루클린으로 빨리 이동해 볼까 싶기도 해요. 저렇게 생긴 건데 이제 타도 뭐 아무것도 안 보일 것 같아. 개짜증나네. 굉장히 스케일이 큰데 진짜 뭐 사람 별로 없어. 평일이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칠, 팔십 년대 그 미국 영화들 그런 느낌이에요. 재밌는 거는 이제 사람이 없다 보니까 뭐 그냥 한두 명만 타도 놀이기구를 계속 운행을 하는데, 운행을 안 하는 놀이기구들도 있고, 물론 타는 사람이 없으니, 없으니까 되게 이렇게 작은 롤러코스터도 있고, 여기 이제 뭐 간단한 게임 같은 거에서 경품 타는 그런 데도 있고. 지금 방금 유원지 루나파크 이제 나와가지고 반대편 출구로 나오니까 바로 해변이 나왔는데, 이제는 뭐 말하기도 질리지만 날씨가 이래가지고 저 수평선도 잘 안 보이고, 그리고 여기는 진짜 그 월미도 그 뭐야 공원 같이 앞에 되게 널찍한 이제 길도 있고, 지금 모래 만지면서 놀고 있고, 여기 미국식 가맥집인 것 같아요. 무슨 상회 이런 느낌으로다가 있는, 되게 저 빨간색 의자랑 뭐 바 자리 이런 거 되게 안에 보면은 되게 그럴싸한. 어, 우리가 아까 여기서, 여기서 내려가지고 이렇게 왔다가 지금 요렇게 한 여기쯤 이렇게 온 것 같은데, 코니 아일랜드 역에서 내렸어도 사실 금방 올 수 있네요. 안에는 지금 타지도 않을 놀이기구 사진을 열심히 찍고 있는데 색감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색감이 진짜 되게 특이하긴 해. 전철로 한 1시간가량 걸려서 왔는데 되게 이제 다른 분위기라 특이하긴 하다.
와, 이거는 뭐, 뭐 하는 거야? 썬더볼트, 이거, 이 썬더볼트라는데 이거 출발하나 보다. 직선으로 <laughs> 올라가서, 와, 씨. 와, 저거부터 미칠 것 같아. <laughs> 수직으로 올라가네. 야,
누워서 가는겨?
이야.
아유,
저기서 이제 떨어져 가지고 계속 이렇게 가나 봐.
소리도 안 질러 별로.
와, 저 장난 아니다. 재밌을 것 같아. 지금 가까이 와서 보니까 <laughs> 개장을 안 했어. <laughs> 어떻게, 어? 우리 여보 타고 싶어 했는데 아예 문도 안 열려 있네. 어쩔 수 없지 뭐. 방금 전에 이제 코니 아일랜드에서 그 해변가로 가는 길에 어떤 그 흑인 아저씨 한 명하고 잠깐 시비가 붙었어요. 비디오 찍는 것 때문에. 찍지 말라고, 지우라고. 막 앞에 길 막고 가로 서가지고 위협적. 특이하게 생겼어요, 되게. 근데 여기는 왜 닫았는지 모르겠네.
와, 에이랜드가 있어? 어, 건너야 돼, 우리.
그거 다 빨간
어, 아까는 반짝였는데.
이거 맞네?
어? 어.
우리나라
그렇지. 모르겠네. 갑자기 여기서. 어, 맞아. 얘네도 어떻게 보면 회사는 그거인 거 아니야? 지금 브루클린으로 왔고 선물 사러 화장품 가게로 갈 거예요. 여기는 또 진짜 맨하탄하고 분위기가 와- 완전 다르다. 그 성수동을 브루클린이라고 부르는 이유를 조금 알 것 같아. 어. 성수동을 한국의 브루클린이라고 그러잖아. 조금 섞여 있는 것 같아, 분위기가.
자, 목적지인 브루클린 브루어리가 저 건너편에 있고 다 좀 멋있는 것들이 저- 그려져 있네. 아보카도 빼고. <laughs>
아보카도 왜 멋있어?
아보카도, 아보카도 자체로는 멋있지 않아.
아, 어.
과카몰리는 멋있어.
<laughs> 아니야, 난 아보카도 좋아.
어, 입구에 이제 가드가 있는데 한번 물어볼게요. 찍어도 되나? 입구에 가드가 이, 있어가지고 물어보고 찍으려 했더니 거기는 옆에 볼링장이었고 여기
Oh, private event today. We closed.
아,
Yeah.
와. Just, just today?
Yeah, just today. Tomorrow we back open, you know, four o'clock, four to nine tomorrow.
Four to nine. Okay. Thank you.
가자.
음,
숙소. 일단 숙소 가자, 그럼.
음. 대관 행사라 오늘은 안 된다고 하고. 근데 원래 원래 일정이 원래 오늘 오는 게 아니었으니까 오늘 시간이 떠서 온 거니까 아쉽지만 뭐 두 번 와야지. 열받지만.
근데 지금 구글 맵스 보니까 영업 종료라고 써있어.
아니, 아까는 영업 중인 거 다 확인했는데.
그러니까 그냥 닫아, 일찍 닫았나 봐.
아, 열받네 진짜.